안녕하십니까, 투썸플레이스의 손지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최성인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장한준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주제는 이제 올림피아드, 그러니까 중등 올림피아드에서 되게 얘기를 할 건데요. 어, 대부분의 영재학교 입시생들이 그 입시를 하기 전에 올림피아드 준비를 많이 합니다. 어, 올림피아드 준비 뭐 하셨어요?
어, 저는 가장 메이저한 세 개, 수학, 물리, 화학 다 했었습니다.
네, 저도 수학이랑 물리랑 화학했죠.
음, 아니 이제 올림피아드 하면 어쨌건 이제 대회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당연히 이제 금운동,
상을 탔느냐.
<laughs> 상, 금운동.
금운동 이제 메, 메달이 있나?
아, 장려상은?
아, 작년, 아예 작년에,
아, 저는 장려밖에 없는데. 장려상 무시하는 거예요?
작년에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립니까?
아, 작년 받으신 거 너무 너무
아,
아,
축하드려요.
근데, 아, 근데 사실 근데 작년에 본선에 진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긴 하죠.
아, 근데 사실 그것도 그런데 사실 작년 같은 경우는 약간 참가상 느낌이
아, 그 얘기를 해야겠네. 예.
예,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장려도 잘한 사람이랑 중에 장려지.
아,
그, 너는 그래서 못 탔어.
저 이제 금 하나 있고요.
뭔 금? 아니, 그러니까 설명해봐.
저 화- 화학 올림피아드에서 이제 금상을 한번 탔고, 그다음 물리 올림피아드에서 은상 한번 탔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학 올림피아드를 네, 그 참가상 장려를 받았습니다.
화월금, 물월은. 아, 저, 점점 내려가네.
<laughs> 아, 반대로 말했어야 되나?
아, 반대로 말했어야 했는데, 아.
아, 수, 수학 물리 화학 순으로 말했어야 되는데, 아,
그럼 너, 너는 어떻게 해?
아, 저는 수학은 사실 제가 두 번 쳤어요.
아, 뭐 두 번 쳤던 다음에.
아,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일 차는 은상 받았고 이 차는 장려를
예.
오,
받았고요.
아.
아, 수학은 일, 이 차가 있어요.
아, 수학 올림피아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때 상을 주는데 이게 금, 은, 동하고 장려이 있다고 아까 말했잖아요.
음. 그렇죠.
금, 은, 동은 이 차를 볼 수가 있고 장려는
아, 이 차.
아,
장려는 어, 그 자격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잘.
약간 본선 같이.
예, 그렇죠.
음. 그러면 이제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준비를 했길래 그렇게 좋은 상을 탈 수 있었던 거예요?
저는 일단은 학원에서 했죠. 학원 다니면서 보통 그때 영재고 준비를 하잖아요, 같이.
학원에서. 그렇죠.
그 학원에서 이제 올림피아드까지 약간 곁다리로 같이 해주거든요.
아, 너는 영재고 준비와 올림피아드 준비 동시에 했어?
근데 동시에 했어요. 약간 제가 좀 영재고 준비 자체를 약간 다른 또래보다 좀 늦게 시작한 편이긴 해요, 사실.
아, 그구나.
근데 그러고 이제 올림피아드랑 일정이 좀 겹치고 그러죠. 준비를 올림피아드도 하고 하면서 영재고를 하니까 네, 그런 식으로 같은 학원에서 진행을 했죠.
음. 너는 어떻게 했어? 경기도.
동, 네.
<laughs> 대전 같은 경우에는 올림피아드를 다 끝내놓은 다음에 영재고를 시작했거든요, 입시를.
음, 나, 나도 그랬어. 대부분 이제 너 같은, 이제 아마도 이 학년 때 그 올림피아드 쭉 하고, 이제 삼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영재고 입시 준비를 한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 그런 느낌으로.
그렇죠. 일 학년 겨울방학 때 저는 케이엠을 준비했었고, 그 다음에 딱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사이에 케이엠 봤었고, 근데 여름방학 때 물리와 화울 동시에 공부한 솔직히 저는 그때 물리 제가 성적이 없다는 걸 미리 알고 있어서 그냥, 그냥
음.
아, 어,
화울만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때.
그럼 일 학년 때부터 계속 공부를 한 거네. 오래, 오, 오랫동안 준비했네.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엘, 엘리트, 엘리트네, 엘리트 완전.
삼, 거의 삼, 삼, 삼 년 동안 주- 공부만 하고, 저, 여기 와서 삼 년 동안 공부만 하고.
거의 삼 년 동안 계속 수학, 과학 공부하고. 아, 이러니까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아,
아, 좋아. 아, 뭐 이- 사실 이게 제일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건데 학원에서 어쨌건 그 준비를 같이 하잖아.
아,
영재고 올림피아드랑. 아니 먼저 시키는 거 어쨌건 영재고 준비한 애들은 너희들처럼 대부분 다 올림피아드 준비를 했고 상도 있잖아.
그쵸, 네, 같이. 그쵸.
그러면 이제 사실 이제 이런 의문이 드는 게 과연 올림피아드 준비가 영재고 입시에 도움이 돼요?
음, 어, 일단
네.
음,
저 같은 경우는 올림피아드를 준비하면서 약간 처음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많이 문제도 풀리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개념 같은 게 정리가 된,
음.
아, 그러면 올림피아드 개념이랑 약간 올림피아드 사용하는 개념이랑 영재고 사용, 입시에서 사용하는 개념이 좀 비슷하다.
그렇게. 근데 어차피 그 비슷한 내용으로 하니까 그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준다는 느낌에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이제 문제도 많이 푸니까 문제 많이 풀린 게 였다.
근데 그래서 이제 나 그, 그쵸.
너는 이제 좀 도움이 됐어요?
저도 도움 됐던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제가 생각한 게 그거예요. 올림피아드는 문제를 어떻게 빨리 푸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 영재고 입시에서는 개념을 어떻게 많이 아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문제 빨리. 응? 그래도 좀 다르긴 했지만 어쨌건 올림피아드에서 배운 것도 많고 하니까 좀 도움이 됐다는 얘기네요.
아, 그렇죠. 문제를 푸는 감은 확실히 좋아졌으니까 올림피아드 통해서.
아, 문제 푸는 감. 아, 좋아. 아, 그러면 둘 다 입시에는 도움이 됐다.
그렇죠.
그쵸.
확실하게.
그러면 이제 막상 들어와서 영재고 이제 내신에서는 좀 도움이 됐습니까? 내신 같은 경우에는
내, 내신?
음,
내, 내신이요. 저는 일단 도움이 하나도 안 됐어요.
하나도 안 됐어요.
이게 사실 지금 영재고 내신에서 가장 힘든 게 저는 시간 관리예요.
들- 들어와서는 이제 시간 관리.
시간을 좀 더 빠르게 문제를 풀고 빠르게 답을 쓰고 이게
음,
음,
중요한데, 이게 사실 그걸 하면서 개념 같은 걸 위주로 배우다 보니까 개념은 익숙한데 정확하게 답을 빨리 구하는 건 좀 힘들거든요.
음,
그리고 케이엠오 수학 같은 거는 되게 좀 창의적인 문제도 나오고, 그리고 정수도 있잖아요.
음.
정수론.
정수론.
그렇지.
근데 그런 거는 지금 영재고에서 하나도 안 배워요.
그렇죠.
그리고 기하 같은 경우도 닮음 써서 그렇게 풀고 이러는 게 지금 다 이제 식으로 푸니까 아예 이제 완전 다른 분야를 배우는 것 같고, 수학은 케이엠오랑 아예 다른 분야고, 물리랑 화학 같은 거는 같은 분야긴 해도 좀 방향성이 다르다 보니까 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거의.
아, 근데 사실 얘기를 하자면 케이엠오 일 차에서 배운 내용들은 영재고 내신에서 약간 도움되는 것들이 일부라도 있거든요.
예.
근데 이 차로 넘어가면 이 차가 다 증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저희 학교에서는 또 그런 게 쓸모가 없잖아요, 하나도.
아, 그쵸. 아, 그 증명
그래서 그냥 이 차는
하긴
문제는
사실 공부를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일 차 공부는 좀 도움이 됐는데 이 차는 전혀 도움이 안 됐다.
네. 네.
어. 근데 사실 이 차도 사실 나가는 사람만이 공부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아예 나가봐야 공부를 해보는 거 알든지 알지.
아, 그러니까, 아, 그냥 만약에 붙었, 만약에 붙었다면, 아, 만약에 붙었다면 그렇게 신, 그렇게 주의하지 않아도 된다.
나, 난 이 차 공부 해본 적이 없어요, 나는. 음.
약간 그런 의미죠.
아, 별로 그렇게 비중을 크게 두지 않아도 된다.
예, 예.
약간 이런 케이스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케이엠오 본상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영재고는 딱 붙었는 경우나, 아니면 이제 케이엠오 본상은 이제 화려하지만 정작 이제 영재 입시 땐 죽을 쓰는 경우.
네네네.
그런
음.
예, 그런 경우도 있긴 하죠. 가끔, 가끔 하죠.
있긴 있긴 있겠죠.
아, 가끔이다.
가끔 뭐 이- 근데 그런
예.
음.
경우는 그렇게 상이 화려하면 잘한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애를 안 뽑을 리는 없죠.
그렇죠. 아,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상을 못 타는데 영재고 현재 들어와가지고 되게 잘하는 애들은 굉장히 많아요.
음.
제가 보기에도 어, 저랑 같이 학원 다녔던 두 명 있는데 걔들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수학 올림피아드에서 본선에 못 갔거든요.
예.
근데 지금 들어와서는 저보다 훨씬 잘하고 있어요.
아.
굉장히.
내신 성적 훨씬 좋다.
네, 제가 보기에 그건 것 같아요.
음.
영재고 내신은 그냥 성실함인 것 같아요. 그냥.
아, 그쵸.
아, 거기서부터는 성실함.
성실함이 많이 필요.
음.
그리고 약간 올림피아드 상이 많다 보면 약간 좀 그게 그 아까 말씀하신 약간 뽕이 있거든요. 약간.
음.
아, 그쵸.
아, 내가 설마 여기서
난,
아, 뽕이야, 이-
못하겠어.
난, 난 잘한다.
아,
어, 내가 설마 못하겠어.
난, 어, 그쵸.
그냥 오만해져가지고.
오만해지는 오만해지네.
내가 전국 몇 퍼센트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몇 퍼센트.
이게 있죠, 이게.
그래가지고 왠지 모르게 이렇게 뽕이 차서 성실하지 않게 돼요, 이게.
왠지,
아, 성실하지 않아야 된다.
이게 사실 무, 이렇게 물을 화올 그리고 수월 이렇게 깊이 준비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깊이 할 시간에 딱 영재고 할 만큼만 하고 딱 그 심한 내용만큼 딱 정해져 있잖아.
음.
지금 영재고에서 낸 범위는 그 중학교 범위 내에서만 하고 차라리 생명과학, 지구과학 공부를 좀 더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음, 그치. 음.
아, 그쵸. 그런 것도 좀 도움이 되죠.
그런 게 그런 게 입시에 훨씬 도움이 되죠.
왜냐면 영재고는 다 보잖아요.
그렇죠.
뭐라든지를. 뭐 그걸
아, 그러니까 좀 이제 너무 이제 수물화에만 투자를 하니까
좀 그런 과목, 부족한 과목들을 채우는 것도 네, 다른 방법이 될 수 있다.
음,
너무 수상 실적을 목매지 말고
그쵸. 그거는 이- 요즘에
그렇죠, 그렇죠.
좀 수상을 놓치더라도 이제
이제, 네.
수상 목적은 제 것이 아닙니다, 사실.
뭐, 예. 아, 그냥 아우의 것이라고.
학원의 것입니다, 사실. 예.
학원 플러스 뽕.
예, 그래서 뽕, 뽕, 뽕.
아, 자기 자기 상장도 있잖아. 자기 상장도.
아, 상장도 있긴 있죠.
아, 그것도 있죠, 있죠.
그걸 보면 자신감이 차오르죠.
그거 진짜 한, 한 달, 아니, 그냥 딱 일 년 가요, 일 년.
예, 그건 별로.
뭐 어쨌건 그럴 바에는 이제 생물이나 지구과학 같은 걸 좀 더
네.
예, 채우는 게 좀 더 낫다.
준비하는 게 도움이 된다.
그런 걸 채우는, 부족한 걸 채우는 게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좋아. 뭐 오늘 소감 같은 거라도.
오늘의 소감이요. 아, 그래도 이게 상이 있으니까 이런 자리에도 오고 좋네요, 오늘.
예. 아, 저는 이제 영광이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평생 거의 못 보는 케이엠오 금상. 야, 이 금상.
금상? 어, 그건 좀, 네, 대단하죠.
금상. 이게, 이게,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
케이오 금상은 네.
예. 아, 저는 진짜 거의 못 봤어요.
전국 상위 거의 영 점 영.
여러분, 대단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영 점 영일 퍼센트. 야. 아, 금, 금상 씨는 소감 해주세요.
그냥 운.
금, 금상의 소감 어떻습니까?
아, 그냥 운이었고요, 그거는.
야, 운이었다.
아, 운으로 금상.
아, 겸손하시네.
아니, 정말, 정말 운이고요.
예.
어,
정말 운이고요, 그냥. 그냥 영재고 입시 잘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말씀하신, 아까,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생명과학하고 지구과학 좀 더 공부해서 입시 때 도움이 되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아, 음. 생물 지구 열심히 해라.
네.
예.
결국 중요한 거는 본판은 영재고 입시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쵸. 그게 제일 중요하죠.
음, 알겠습니다.
음,
영재고에서 대학을 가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들어와서도. 예.
네, 들어와서. 그러니까 공부하세요, 여러분.
야, 공부해야죠.
공부 열심히 하세요.
음, 공부해야죠.
예.
뭐, 뭐라도 해야 돼요. 그냥 안, 아, 그러니까 안 하는 거보단 게 올림피아드 준비하는 게 낫고, 그거보다는 영재고를 대비하는 게 좀 더 좋다.
공부. 음.
이 말이 정말 맞습니다.
음, 지금 막 그렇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